덤덤한 얼굴로 나는 뒤돌아섰지만.
집사람 한부모.
좋은 소식 들리는데 유튜브에 난리야.
아, 저건 뭐야? 전노민 씨도 있었어요?
나는 요즘 미치겠어요.
근데 이게 막상 겪어보면 이혼이라는 게
제 사전엔 이혼은 없다라고 그런 마음을 먹고 저는 결혼을 한 거였거든요. 근데 막 꿈속에서 그 걱정했던 것들이 나오기도 하고.
아, 근데 이거 <laughs> 너무 힘들다, 이 얘기는. 네.